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뽑기샵이었는데 여기 상품에 제주도 항공 티켓이 네, 들어있었습니다.
짜란! 제주도 티켓. 오, 신기방기해.
그래서 제가 네, 이거 한번 뽑아보고 싶습니다. 어떤 뭐 조건이 무조건 있겠지만 그래도 항공 티켓인데 뽑아서 한번 확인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응, 그래도.
여기 안에 보시면 요 열쇠가 제주도 항공 티켓이거든요.
그래서 피규어로 좀 탑을 쌓고, 얘가 무게가 좀 있어가지고 껴야 되니까 그래도 열심히 한번.
네, 조금은 네, 힘들지 않을까 싶은데 한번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 해볼래.
두현이가 꿀망 어떤 전문이니까.
전문 안 전문이라고 하면 좀 그러니까.
자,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 눌러주세요.
<laughs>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자, 과연 약간 조금 난이도는 있을 거예요.
아이고.
무조건 쉽진 않을 겁니다.
그럴 것 같아.
잘 잡아서 네, 잘 끼우거나 이런. 오, 그래도 좀 들고 가는데?
우와.
이 정도면?
내가 잘 잡은 거 아닐까?
저거 분홍색에도 치워야 되는 거 아닌가?
응.
응.
알았어.
위에부터 차근차근.
나 혹시 갖고 싶을까봐 한번 해본 거야.
예, 알겠습니다.
그래도 꿀망은 좀 그래도 끼면 열쇠라도 뽑을 수 있잖아.
<laughs> 응. 맞아요. 한 방 있잖아요, 꿀망은 사실.
그게 힘들긴 하겠지만.
그렇죠. 어렵죠.
근데 집게가 진짜 빠르다?
그래?
움직일 때.
아, 옆으로 움직일 때?
응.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하다가 아니면 좀 바꿔서 하고 하자.
그렇게 하면 되지 뭐. 이런 작은 꿀망 근데 끼우기 힘들지 않아?
응.
뭔가?
빡빡해, 뭔가.
난 잘 모르겠어, 이거 끼우는 거.
집게 들어갈 때가 뭔가 많이 없어.
그리고 이거 집게 발 하나 보면 좀 끼워진, 그 뭐야, 휘어진 발이 있는 것 같은데? 아닌가? 좀 더 휘어져 있는 발이 있지 않아?
근데 생각보다 많이 차이 나진 않네.
알겠습니다.
아, 넓게 들어가면 안 되는데.
그러니까 이렇게 넓게 들어가면, 오, 그래도 한 칸, 아이고. 아니 뭐 다른 애들 또 잡아보면 되는 거 아니야? 계속 캐만 할 필요 없잖아. 오, 좋아, 좋아, 좋아.
가져간다, 가져간다.
스파이더맨.
아, 얘를 좀 가져가야겠다.
앞으로 탑으로 한 칸 더 밀어주고요. 쇽. 오, 오, 아, 좀 잘 들어온 것 같았는데.
아, 앞에 번호번호가 있어가지고.
네, 인형이 하나 이렇게 막아져 있거든요. 탑 쌓기가 조금 어렵게.
안 보여, 안 보인다.
그래요? 여기 보시면, 네.
응.
그것 때문에 저희가 좀 방해가 되는 겁니다. 다시, 잡아놓은 더.
열심히 더 가져가야지.
열심히 가져가요.
저거 2인인가? 아, 맞네.
2인이야.
2인이네.
우리한테 딱이지. 오호호.
<laughs> 그래서 딱 일상 영상 찍고.
<laughs> 아, 좋아요, 좋아요. 아, 좀 잘 끼웠는데.
아, 약간 끼었는데. 아깝다.
쉽지 않죠? 어우와.
난이도는 확실히 있겠네. 근데 열쇠가 여기 있어서 이걸 탑을 어떻게 써야 할지 모르겠다.
그러니까. 계속 많이 뽑아야지, 뭐, 일단. 어떻게든. 저 앞에 있는 애를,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은데?
응, 해볼게, 열심히. 들어가!
아이고.
그렇지. 요리조리로. 오, 나쁘지 않나요?
살짝 떨어지면 됐다. 오!
앞으로 안 가, 끌었다.
가져갔다, 가져갔다.
자, 이제 이 아이도 치우고요, 옆으로.
흑! 이 집게가 약간 구부러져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오! 오.
또 가져가야겠지?
더 가져가야 될 것 같아. 쭉쭉쭉쭉쭉쭉쭉.
오, 여기 또 걸리니까.
오! 오, 탑이 좀 그래도 괜찮아지고 있어요. 얘를 좀 옆으로 바짝 붙여주고.
리터치?
아니, 그냥 놔두면 될 것 같은데.
응. 근데 열쇠가 여긴데?
이제 요 위로. 아, 그렇네. 요 위, 일단 얘들도 근데 좀 뽑아야지. 뭐 어떻게 하지.
맞아.
뽑아야지.
하나도 안 뽑고는 너무 힘들 것 같아.
힘들고, 어떻게든 뽑아야 돼.
알았어.
알겠습니다.
화이팅!
파이팅. 오, 꼈다.
오, 여기 좀 잘 잡았다.
잘 잡았다. 꼈다, 꼈다.
오,
아, 끼는 것도 풀린다. <laughs>
네. 방향이 안 맞았나?
그런 것 같아.
아, 꼬부라진 집게 잘 꼈는데.
아, 아깝다.
옆에는 얘부터 치워야겠다.
알겠습니다. 아, 오! 응, 아니야. 나 해볼래.
어, 뭐야, 끝났네? 아이고, 나 뭐 하지도 못했다. 아직은 좀 뽑고 해야 되니까 좀 많이 남았네.
하나라도 뽑아야 되는데, 뭐. 아싸.
오, 나이스, 나이스.
우와! 아.
아, 괜찮아?
아. <laughs> 바로 그냥 가버렸네, 가버렸어.
<laughs> 아니, 리터치를 해봐.
일단 계속 갖고 가지, 뭐.
그래도 좀 괜찮나 봐.
으차!
아이고.
왜?
어, 뭐야? 어?
<laughs> 이러면 어떡해.
피규어만 뽑아야지.
피규어만 뽑아야지.
응. 피규어 앞에 가져가서 나중에 요리조리 해야지.
아, 그래야겠다.
아니, 지금 말고.
지금 말고 나중에.
지금 가져가면 저기 딱 들어가잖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아, 다시 요거 좀 가져와 볼게요.
저 벌려져 버렸네?
아, 이상하게 잡았다. 다시 한 번 더.
아.
한번 제대로 끼워지거나 해야 되는데.
그냥 계속 이렇게 잡다 보면 깨질 건데?
이게 거의 뭐 한 10번 중에 9번 넘는 것 같은데. 으짜! 다시.
이게 딱 하나 꼬부려져 있는 게, 이 집게.
하나 구부러져 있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그거?
요거.
그렇네. 그래도 그게 걸리니까 좀 가져가긴 하네. 다시 한 번 더.
진짜 그게 안 끼면 아예 못 가져가. 이렇게 하면 못 가져가.
다시.
이거 꾸며진 건데.
오케이. 아! 올라가요! 올라가요!
오!
오!
오.
이거 뽑아야겠지?
응.
끌어당기기 해서.
근데, 리터치!
안 될라나? 후유!
잘하면 요리조리도 될 수 있을 것 같은 위치이긴 한데.
근데 지우개가 뒤에 있어서 안 될 것 같은데.
아, 그렇네요. 한번 일단 한 번만 더 끌어당겨 볼게요. 어?
아이고.
돌려. 아우, 어?
아이고.
잠깐만, 탑으로 써야 되나?
어.
탑?
아이고, 어려워졌다. 안 되겠다.
아, 위치가 애매해졌네.
안 된다, 안 된다.
다른 거 가져가야겠는데 이러면?
음.
이거 근데 제주도 티켓 어떻게 뽑아?
그러게.
<laughs> 이렇게 해서? 그래도 잘 잡았다.
음. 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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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꼈다.
꼈다, 꼈다, 꼈다.
오, 나이스.
아싸, 한 개. 좋아.
아, 탑밖에 안 나왔고요. 내 생각에는 나중에 요거 밑에 꺼내야 될 것 같은데.
아, 멸망 아닙니다. 꺼내야지, 저거. 가자, 가자. 또 가자, 또 가자.
<laughs>
아, 껴봐라, 껴봐라.
그게 또 끼니까 나오긴 하네.
응. 아, 꼈다.
오?
또 꼈나? 아, 아깝다.
아, 뭔가 잘 들은 것 같은데.
다시 한 번 더.
아, 저기 앞탑이 좀 옆에 쌓이면 이거 지금 이거 드래곤볼 피규어 공짜인데.
그러니까.
<laughs> 유리조리도 할 수.
피규어만 있으면 그냥 엄청 가벼우니까요, 그래도.
음.
아, 얘를 좀 치우고 싶은데. 아, 이거 정말. 한번 끼우기 뭐, 그럼 어떡해?
근데 얘 해야 되나?
어차피 뒤로.
티켓은 여기 있는데?
응. 아니면 일단은 얘를 좀 앞탑으로 써도 되지 않을까?
모르겠다. 응.
얘를 그냥 들고 와서?
아, 뭐 그래요. 그럼.
그치? 어예.
오!
오!
어, 탑 좀 좋다. <laughs> 그러면 이 꿀망만 옆으로 치워야 돼.
<laughs> 더 좋잖아. 꿀망 옆으로 치우고 빈 거.
응.
좋아요. 아이, 걸리적거려.
이게 뭐 하는 거야?
이렇게 이 방향 맞나?
응.
오케이.
어, 시계 어디
자, 다시 잡아요.
좀 치웠고.
마지막 한번.
아니면 그냥 열쇠 요거 빼버려. 오빠 저거 안 해도 돼.
아, 그래? 아, 그냥 바로 할까?
응. 쟤는 그 범위가 아니잖아.
어이?
어? 어, 치웠다, 치웠다, 치웠다.
오, 나이스. 이러면 나쁘지 않지?
어디에 걸렸나봐.
응. 열쇠
와, 이거 이제 힘들겠다.
껴라. 한 번만 껴줘. 어잉?
어? 어, 나는 좀 가져가긴 하네.
아, 나를 좀 가져간다.
근데 살짝 깨져 있다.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뒤에 있는 거 안 돼.
아, 오빠 안 돼!
안 돼, 아파.
아,
아.
이걸 가져가서 삽어.
응, 안 갈 거야. <laughs>
나오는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안 나와. 쉽게 안 나와, 이거.
저렇게 하면 애매하잖아.
아, 어떡하냐.
저거 그냥 꼴만 없애버려. 응?
어? 꿀망을 없애버리라고?
저거 너무 자세가 이상한데?
왜?
그래서 어떻게 올라갈까?
뭐, 어떻게 해, 얘를. 뽑아, 꿀망을?
아니, 아니, 그냥 냅둬, 냅둬, 냅둬.
어.
<laughs> 이게 더 이상하잖아. 다시. 아, 탑 좋았는데.
됐어, 그냥 냅두자.
그냥 해, 이거?
응.
껴나오길 바라야겠다.
응.
아, 저 뒤에 있는 게 걸려가지고.
제주도 그냥 티켓 사서 가자.
이거 제주도 티켓 사는 돈 많이 정도 쓴 것 같은데. <laughs>
야, 여기까지 하자. 탑이 너무 망해서 더 이상은 좀 힘들 것 같아.
네. 그래도 두 개 뽑았네. 하나는 좀 운 좋게 뽑았고.
그니까.
이렇게 두 개로 하고요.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이거 제주도는 뽑아서 진짜 가려고 했는데 저희 돈으로 직접 사서 그냥 가도록 하겠습니다. 한 5월쯤에 제주도 한번 놀러 가서 영상도 한번 찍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네, 죄송해요.
네, 자, 그 영상.
오늘은 실패. <laughs>
네, 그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